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거대한 운명의 해를 맞이하여 우리 대한민국 축구의 심장, 손흥민 선수가 미국 무대와 월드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달리고 있는 지금, 유럽 축구에 살아있는 전설 티에리 앙리가 던진 한마디가 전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뛰어난 선수라는 찬사를 넘어 이십 년 전 박지성이라는 이름 앞에 바쳐졌던 그 숭고한 존경이 이제 손흥민이라는 이름으로 계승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영국 런던의 차가운 새벽 공기부터 프랑스 파리의 뜨거운 축구 열기까지 라이벌 의식조차 무너뜨린 앙리의 이 특별한 평가는 왜 우리가 지금 손흥민이라는 시대의 아이콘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프리미어리그를 지배하던 아스널의 무패 우승 주역 티에리 앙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던 박지성을 향해 아주 이색적인 평가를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박지성을 보며 저런 선수는 팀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단언했습니다. 앙리가 주목한 것은 화려한 개인기나 눈에 보이는 득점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순간 한 걸음 더 뛰는 태도, 자신의 스탯을 포기하고 동료를 위해 공간을 열어주는 헌신, 그리고 경기장 전체를 아우르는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흐른 이천이십육 년 오늘, 앙리는 손흥민을 바라보며 그때와 똑같은 감동, 아니 그 이상의 경외심을 느끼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앙리의 눈에 비친 손흥민은 박지성이 가졌던 아시아 선수 특유의 성실함을 가장 완벽한 형태로 계승한 선수입니다. 앙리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기술이 뛰어난 선수는 세상에 널려 있지만 팀을 위해 자신을 온전히 희생할 줄 아는 월드클래스 공격수는 정말 찾기 힘들다며 손흥민의 가치를 숫자가 아닌 태도에서 찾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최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이제는 미국 엠엘에스 위 엘에이에프씨로 넘어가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손흥민의 행보는 앙리에게 커다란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앙리는 손흥민이 골을 넣지 못하는 경기에서조차 수비 가담과 끊임없는 공간 창출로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며 그가 왜 모든 명장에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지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앙리가 아스널의 영원한 아이콘이라는 점에서 더욱 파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아시다시피 북런던 더비의 라이벌 의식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앙리는 평소에도 토트넘에 대한 적대감을 숨기지 않는 인물로 유명하지만 손흥민에 대해서만큼은 단 한마디의 비판도 할 수 없음을 인정했습니다. 영국 매체 아스널 인사이더는 아스널의 전설이 라이벌 팀의 상징적인 선수에게 이토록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라며 경악했습니다. 앙리는 토트넘이라는 팀을 좋아하지 않을 수는 있어도 축구인으로서 손흥민이라는 인간과 그의 축구에 대한 접근 방식을 사랑하지 않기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근면함과 겸손함, 그리고 매 경기 마지막까지 쏟아붓는 열정은 라이벌의 장벽마저 허물어버린 것입니다. 앙리가 주목한 것은 손흥민의 적응력이었습니다. 삼십삼 세라는 나이에 유럽의 편안한 안식처를 뒤로하고 엠엘에스라는 낯선 환경에 도전한 손흥민은 첫 시즌부터 두 자릿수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플레이오프 진출로 이끌었습니다. 앙리는 새로운 리그와 환경에서도 손흥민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훈련장에 가장 먼저 나타나고 가장 늦게 떠나는 리더이며 팀의 어린 선수들에게 완벽한 롤모델이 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엘에이에프씨의 동료들은 손흥민이 합류한 지 단 삼 개월 만에 팀 전체의 문화가 바뀌었다고 증언합니다. 동료 세르지 팔렌시아는 손흥민이 팀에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심어주었다며 그가 가진 보이지 않는 영향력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앙리의 평가는 프랑스 축구의 또 다른 전설 로베르트 피레스에게도 이어졌습니다. 피레스 역시 아스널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주역으로서 손흥민이 한국의 젊은 재능들에게 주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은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완성형 프로페셔널이다. 어린 선수들이 누구를 본받아야 하느냐고 묻는다면 나는 주저없이 손흥민을 꼽을 것이라고 말하며 그에게 롤모델이라는 단어를 헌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이 뛰어난 축구 선수를 넘어 한 시대의 정신적 지주로서 손흥민의 가치를 인정한 것입니다. 이제 앙리의 시선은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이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앙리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프랑스가 겪었던 아픔을 회상하며 한번 기적을 일궈낸 나라는 그 디엔에이를 기억하고 있다. 저번 월드컵에서 모로코가 보여준 것처럼 한국도 손흥민이라는 검증된 리더와 함께라면 사 강 그 이상의 드라마를 다시 쓸 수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특히 그는 현재 한국 대표팀의 주축들이 유럽 주요 리그에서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과거에는 유럽파 선수가 팀에 몇 명 있는지가 관심사였다면 이제는 대부분의 주전이 유럽파이며 그 중심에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구심점이 있다는 사실이 한국 축구의 한계를 없앴다는 분석입니다. 앙리는 손흥민의 리더십을 희생의 리더십이라 정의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당시 안와골절이라는 큰 부상을 입고도 마스크를 쓴 채 그라운드를 누볐던 손흥민의 투혼은 앙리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개인의 안위보다 국가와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그런 리더가 있는 팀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 앙리의 생각입니다. 또한 그는 손흥민이 팀 내의 젊은 선수들을 살뜰히 챙기며 인터뷰보다는 훈련 성과로 자신을 증명하는 방식을 높이 샀습니다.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기술과 전술을 뛰어넘어 팀을 하나로 묶는 진정한 리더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전 세계의 이목은 로스앤젤레스 메모리얼 콜리세움으로 쏠릴 예정입니다. 손흥민과 리오넬 메시의 역사적인 엠엘에스 개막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팔만 명에 가까운 관중이 운집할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또 한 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앙리는 이 대결을 두고 두 전설의 만남은 엠엘에스 역사상 가장 화려한 장면이 될 것이라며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삼십 대 중반을 향해 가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상급 기량을 유지하며 어디서든 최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손흥민의 커리어는 통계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감동을 줍니다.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외벽에 그려진 대형 벽화에는 한글과 태극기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영국 축구의 심장부에 우리 한국인의 혼이 깃들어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앙리는 이 벽화를 보며 손흥민은 런던에 영원히 기억될 존재이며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라이벌 팀의 레전드마저 무릎 꿇게 만든 손흥민의 품격은 이제 미국을 넘어 월드컵이라는 마지막 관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박지성이 열어젖힌 아시아 축구의 문을 손흥민은 가장 화려한 꽃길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길 끝에서 또 다른 신화가 탄생하려 합니다. 티에리 앙리가 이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발견한 진짜 선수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캡틴 손흥민의 본질입니다. 기술보다 태도를, 기록보다 헌신을 먼저 보는 레전드의 눈에 비친 손흥민은 이미 축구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앙리의 말처럼 손흥민이라는 리더와 함께라면 다시 한번 꿈을 꿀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손흥민 선수가 보여주는 그 숭고한 헌신의 길을 함께 걸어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 선수들을 향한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고 우리 선수들의 소식을 전 세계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은 손흥민 선수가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앙리의 예언처럼 다시 한번 사 강의 기적이 가능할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은 저희에게 큰 영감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더 전율 돋는 스포츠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